안녕하세요. 내다육이야기 내다육 인사드립니다. <laughs> 뭔지 아시겠어요? 우암도예 화분 다녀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앞 영상에서 이렇게 화분 언박싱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화분이 15개, 15개에 63,000원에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사장님께서 찾아와 주셔서 고맙다고 화분 1개, 그리고 5만원 이상 주문을 하면 화분 1개 무료 서비스로 나간다고 설명자 세뱃돈 개념으로 이렇게 유튜브에서 영상을 촬영하셨거든요. 그래서 그 아이도 받아왔고요. 그래서 총 화분이 17개나 돼요. <laughs> 근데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게 다 낮은 화분이고 롱분은 몇 개 없어서 제가 롱분 위주로 해서 주문이 아니라 거기 가서 직접 선택을 했습니다. 포장지 풀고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이렇게 다 풀었는데요. 여기 보시면 미니미니한 요 조그만 미니 화분이거든요. 모양도 예쁘고 여기 보시면 한 6cm, 한 5cm 정도 나오겠네, 입구 부분은. 그리고 높이는 그닥 높지는 않고 한 8cm 정도 나올 것 같고요. 요렇게 5개에 13,000원에 구매를 했고요. 색깔 어때요? <laughs> 누리끼리 하지만 요게 제가 심어보니까 밖에 네트망 있죠. 거기에 나가기 정말 쉬워요. 이렇게 나가기 쉽고 잡기도 쉽고 해서 저는 이 화분 너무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낮은 화분이 아니기 때문에 뿌리도 여기서 작지만 한 1년 정도는 1년 넘게도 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화분 좋아하고요. 그리고 요 롱분 <clears throat> 제가 흰색 바탕을 좋아해서 이게 다육이 심을 때 다육이를 조금 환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화분이더라고요. 높이는 16cm, 입구는 9에서 10. 높이도 이제 사장님께서 이게 이 화분이 우암도의 화분이 손수 직접 빚이기 때문에요. 1, 2cm 차이는 오차는 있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입구를 봐도 약간의 오차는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너무너무 이 아이가 개당 5,000원이라 <laughs> 믿으시겠어요? 너무 크지 않나요? 제 손 크기로 봤을 때 너무 크죠? 롱분의 걸이대에서도요, 걸이대 낮은 부분에 있으면 밖에서 봤을 때 다육이가 안 보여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이렇게 롱분에 심어서 넘치는 수형으로 키우면 좋을 것 같고, 저는 목대 있는 아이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목대가 올라왔을 때 그런 보여지는 모습도 참 괜찮을 것 같아요. 그 흰색 흰색? 약간 옛날스러운, 약간 너무 하얀색이면 또 <laughs> 지루하니까. 그리고 예쁜 핑크 색깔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도자기 옹기 색깔이죠. 그런데 노란색으로 이렇게 칠을 해주셔서 너무 멋집니다. 흰색 5개, 핑크색에 도자기, 항아리 색깔 2개, 이렇게 10개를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해서 원래는 63,000원인데 사장님께서 5만원 이상 구매를 하면 이렇게 직사각분이죠. 요것도 직사각분도 필요로 하더라고요. 꽃분인데 지금 <clears throat> 어제 영상을 보니까 사장님이 요런 화분, 꽃 화분도 70%나 할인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와, 근데 저는 꽃 화분은 별로 안 좋아해서 이렇게 심플한 아이들만 좋아해서 서비스니까 받아오긴 했는데, 꽃 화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우암도에 쳐보시고요. 어제, 그러니까 오늘 8일이니까 어제 날짜로 해가지고 7일 날짜로 해서 보시면 득템하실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거예요. 그리고 사장님께서 그냥 서비스로 준 요 보라보라 동그란 화분 요렇게 해서 두 아이 서비스로 받았고요. 맛있는 소고기집도 소개받아서 소고기까지 <laughs> 먹고 왔습니다. 이렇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우암도예의 화분 한번 검색해 보세요. 되게 저렴하게, 그리고 또 성심성의껏 상담도 해주시니까 참 괜찮더라고요. 제가 요 화분 말고 앞전 화분도 우암도의 화분을 다른 거 쓰다가 롱분이 필요해서 우암도의 화분을 이제 했었는데, 가볍고 이 크기에 비해서 되게 가벼워요. 얇고 가격 대비 정말 괜찮습니다. 지금까지 내다육 화분 언박싱 시간이었습니다. 롱분 정말 필요하거든요. <laughs> 오늘도 많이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영상 껐는데 요 모습 보여드리고 싶어서 다시 켰습니다. 롱분의 백봉 얼마나 예쁘죠? 롱분의 백봉입니다.